연탄아, 왜 이렇게 깨져졌어? <gasps> 싸웠어 또? 연탄아, 싸웠어? 일로와, 연탄이. 연탄이 일로와. 연탄아, 왜 이렇게 상태가 안 메롱이야? 싸웠어? 싸웠어? 응. 연탄이 일로와. 연탄이 이리와. 기다려, 기다려. 연탄 씨 기다리세요. 연탄이 기다리세요. 연탄아, 애들이랑 싸웠어? 응? 애들이랑 왜 싸웠어? 애들이랑 싸웠어, 연탄이? 응. 씨, 아까워. 아, 차가! 얼굴 튀었다. 야. 이구, 이구. 아휴. 이구. 자, 일로 와, 먹어. 이거 놔둘게. 아이고, 허리야.
그렇지. 다 30, 40 복대로.
응.